전기 자전거가 사고 싶은데 고장에 에이에스에 이게 진짜 괜찮은 제품인지 고민이 많이 되시죠? 이런 고민을 제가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는 제품이 있어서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이, 삼 년 전에는 가격이 저렴하고 용량이 큰 제품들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뭐 가성비, 일명 가성비죠. 저렴하고 멀리 가는 제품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전기 자전거를 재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이 인식이 좀 많이 올라가서 저렴한 제품보다는 제품의 퀄리티, 완성도와 무게, 그리고 고장도, 에이에스, 품질 모든 걸 고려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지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유럽과 북미 시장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 ADO사의 전기자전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제품입니다. ADO사의 air twenty 에어라는 제품입니다. 저는 처음에 보자마자 도장의 퀄리티, 도색이죠. 도상의 퀄리티가 어, 정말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도장의 품질이 어, 뭐가 중요하느냐라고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도색, 도장은 자전거 그리고 자동차 가장 외부에서 볼 수 있는 색상이자 디자인의 최후 마감입니다. 그런 부분에까지 좋은 품질로 신경을 썼다고 하면 그 외에 다른 세세한 부분들은 마감이 상당히 높을 것이다 라고 예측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 색상은 메탈릭 블랙, gunmetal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질리지 않고 색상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색상입니다. 컬러는 gunmetal 색과 화이트 색상 두 가지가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이외에 장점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럼 한번 세세하게 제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사이즈, 사이즈는 기본적인 이십 인치 미니벨로의 사이즈입니다. 사이즈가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보관에도 편하고 남녀노소 도심지를 출퇴근하기에는 정말 딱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제가 이거를 출퇴근하면서 타보고 나서 든 생각이, 아, 이거 진짜 우리 와이프한테 사주고 싶다 라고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어요. 뭐 샵 운영하는 입장에서 내 와이프를 태운다 라고 했을 때 그만큼 좀 안정감이 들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품을 딱 들어봤을 때 어? 가볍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름에서도 에어가 들어가서 그런지 더 가벼운 느낌이 드는데요. 실제 무게는 약 십팔 킬로그램, 모터와 배터리가 들어간 전기 자전거임을 감안한다면 정말 가벼운 무게입니다. 보통 이십 킬로그램는 기본적으로 넘어가는데 십팔 킬로그램라니 좀 가벼워요. 소재도 육공육일 알루미늄을 사용을 해서 그런지 가볍고 튼튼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와 계기판 등 이 케이블들이 internal 방식으로 내부에 들어가 있습니다. 앞부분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internal 방식으로 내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완성도가 좀 높다, 깔끔하다 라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외관은 이 정도로 살펴봤으면 된 것 같고, 이제는 각 기능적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터는 삼십육 볼트 삼백오십 와트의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삼백오십 와트, 아, 이거 좀 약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상적인 도심지에서 사용하기에는 정말 충분한 정도의 힘이 나옵니다. 이 부분은 백 킬로그램이 넘는 제가 타고 달리는 모습으로도 충분히 설명이 될 것 같아요. 모터의 와트 대비 상당히 토크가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주행이 상당히 편했습니다. 어, 부드러운 페달링에는 체인이 한 몫을 하는데요. 근데 체인이 어딨지? 이 제품은 체인이 아닌 벨트 방식의 제품입니다. 어, 그러면 벨트 방식? 벨트 방식이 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벨트 방식은 아직까지는 조금 사소한 방식이고 우리가 잘 보지 못하는 방식입니다. 벨트 방식은 그러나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부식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윤활 작업, 체인에 oiling을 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 번째, 저항이 적어서 페달링이 정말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체인에 비해서 무려 수명이 세 배에서 네 배는 더 깁니다. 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쇠에서 오는 그 안정감 때문에 일반적인 쇠 체인을 선호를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벨트 방식, 카본 벨트 방식이 오히려 수명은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더 긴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장점이 정말 많기 때문에 미국과 유럽에서는 미래의 자전거로 벨트 방식을 사용하는 자전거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air20 에어에 장착되어 있는 이 벨트는 카본 벨트로 일반 체인보다도 수명도 높고 그 위에 앞서 설명드린 이 장점들을 모두 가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자전거이지 않나 싶습니다. 어, 제가 직접 페달링을 해보고 이제 출퇴근이 약 저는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를 이제 자전거로 출퇴근을 하는데요. 그 거리를 주행을 해봤는데 체인처럼 좀 탁탁 걸리는 느낌이 조금 없고 부드럽게 페달링이 돼서 정말 즐겁게 라이딩을 즐겼습니다. 어, 이 부분은 저희 촬영할 때 같이 타셨던 여성분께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얘기를 해 주시더라고요. 일반적인 쇠로 돼 있는 체인으로 탔을 때의 전기 자전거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나갔을 때 굴림성이 좋다, 페달링이 좋다, 이거 이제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이 제품의 배터리는 얼마나 될까요? 배터리는 삼십육 볼트 구 점 육 암페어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배터리의 용량이 조금 작은 게 아닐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주행거리 테스트를 통해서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어, 페달 기준 삼 단이 최고 단수입니다. 삼 단을 놓고 페달링을 했을 때 기준 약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제 몸무게가 백 킬로미터, 아, 백 킬로미터, <laughs> 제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제가 타고 그 정도 주행을 했다고 하면 저보다 좀 더 가벼우신 분들이라든가 평지 위주로 주행하시는 분들은 좀 더 주행거리가 나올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저희 집까지 왔다 갔다 할 때는 오르막길이 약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있습니다. 업힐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오르막길이 이 킬로미터 정도 있기 때문에 그 길을 왔다 갔다 한다는 것도 가정 이제 감안을 한다면 일반 평지 기준으로서는 더 잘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솔직히 그리고 이 정도 거리면 전국 투어나 장거리 주행을 하지 않는 이상 충분한 거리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에이 이십 에어가 타 제품보다 배터리 용량 대비 거리가 많이 나오는 게 제품의 무게가 좀 가벼워서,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허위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배터리는 안장 시트 포스트에 들어가 있는 타입이며 배터리의 연결선이 위쪽으로 위치하고 있어서 선을 연결하고 빼기가 정말 쉽습니다. 어, 배터리도 분리가 되기 때문에 실내에서 배터리만 가지고 가셔서 충전도 가능합니다. 이 선이 위에 있느냐 밑에 있느냐 이게 조금 차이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위에 있는 게 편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부분은 브레이크와 승차감입니다. 브레이크는 기계식 와이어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유압식 브레이크가 더 잘 잡히고 좋다라는 인식이 조금 강하긴 한데요. 적은 힘만으로도 제동력은 유압식 브레이크가 좋긴 합니다.
하지만 유압식 브레이크는 유지 보수 관리가 조금 힘들고 비용이 기계식보다는 비싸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장이 났을 때 기계식 브레이크는 바로바로 대처가 가능하지만 유압식의 경우에서는 조금 즉각적인 현장의 대처가 힘들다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도 나는 유압 브레이크가 쓰고 싶다 하신다면 유압 브레이크로도 튜닝 가능합니다. 저희 몬바이크에서 튜닝이 가능하니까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마지막은 승차감입니다. 승차감은 정말 그냥 무난했습니다. 가벼운 무게이지만 그렇게 통통 튀는 느낌도 없었고, 그리고 미니벨로 스타일의 장점이죠. 핸들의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다. 시트와 핸들포스트의 거리도 적당하기 때문에 주행하는 데 있어서 좀 편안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전방의 포크는 지금 현재 어, 서스펜션이 없는데 서스펜션이 추가적으로 들어간다고 얘기가 됐습니다. 서스펜션은 추가가 됩니다. 참고해 주세요. 오늘은 유럽과 북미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전기 자전거 ADO사의 air twenty 에어를 살펴보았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높은 퀄리티, 그리고 벨트 방식이 정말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해당 제품은 이월 와디즈 펀딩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월달 저희 몬바이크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품에 대한 궁금한 점 혹은 시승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공과제리티비의 제리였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